안녕하세요. 디자이너 한수진입니다. 이번 달도 어김없이 찾아온 한 달 룩 보여드릴게요.
되게 여기 이러고 있으니까 조금 동대문에 온 느낌이긴 한데, 사실 제가 이번에 어, 반팔티들을 사다 보니까 흰색 반팔티들을 꽤 많이 샀더라고요. 제가 흰색 반팔티를 입으면 좀 일할 때 조금 불편한 느낌이, 불편하긴 한데 그래도 너무 예쁜 티들이 다 흰 색깔이더라고요. 그래서 한번 소개시켜 드릴게요.
첫 번째로는 더뮤지엄 비지터인데요. 이번에 필라랑 콜라보를 했는데 이 반팔티가 너무 귀엽더라고요. 제가 주문한 사이즈는 미디움이고 그 더뮤지엄 로고랑 필라의 빨강파랑 컬러가 믹스돼 너무 귀엽더라고요. 두 번째도 더뮤지엄 비지터입니다. 저희 선생님께서 입어주셨는데요. 페인팅된 하트가 너무 러블리하지 않나요? 세 번째는 오픈 와이와이입니다. 요새 저렇게 흰 티에 컬러 포인트 된 게 너무 예뻐 보여요. 사이즈는 one size인데 워낙 폼이 크게 나와서 캐주얼한 무드로 입기에 좋은 것 같아요. 마지막은 낫띵 에브리띵입니다. 뒷면이 포인트인 티예요. 이 티도 one size인데 워낙 크게 나와서 어, 손님한테 한번 입어달라고 부탁을 좀 했어요. 좀 잘 어울리네요. 이런 식으로 스타일링 하시면 좋을 것 같아서 가져왔어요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.